딱밥 먹게 하시죠.
아유, 무슨 딱밤을 실제로 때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쪽이.
때리러 가게요.
아유, 그래요. 뭐 딱밤 해봐요. 오지도 않을 거 알고 있습니다.
바로 그냥, 네? 딱 좀 조지러 갑니다.
그러시든가요.
検査開始。
조지러 오세요.
テトリス完成。テトリス完成。
우리 서로 약간 방금 막, 막상 막하 느낌으로 싸웠던 것 같다.
ミネラル補給。検査開始。食事。テトリス完成。検査開始。ビタミン満タン。ミネラル補給。テトリス完成。テトリス完成。ミネラル補給。ビタミン満タン。
<gasps> 이게 뭐야?
テトリス完成。
어떻게 이렇게 됐어? 아, 한눈 팔다가 이렇게 됐네?
対戦終了。結 果良好。
아, 이거 내기 걸리니까 바로 이기죠? 딱밤 한대요.
예.
추가. 네, 세이브 킵 해놨습니다.
나 왜 이렇게 여유롭지? 안 올 거라는 걸 알고 있어서 그런가?
テトリス完成。ミネラル補給。検査開始。
ミネラル補給。テトリス完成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テトリス完成あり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被害甚大。
어?
対戦終了。
이걸 어쩌죠?
아, 딱 보면 이제 세이브 된 거죠. 서로 비겼죠. 저 이제 이 게임 완벽하게 파악했거든요.
네.
이제 다음 판부터 절대로 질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저는 이제 이번 두 라운드 하고 막판으로 하겠습니다.
テトリス完成。テトリス完成。検査開始。ビタミン満タン。ビタミン満タン。食事。ビタミン満タン。ビタミン満タン。ビタミン満タン。ビタミン満タン。ビタミン満タン。
検査開始。ミネラル補給。ビタミン満タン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ビタミン満タン。検査開始。
被害甚大。
ビタミン満タン。テトリス完成。ビタミン満タン。ビタミン満タン。ミネラル補給。食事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食事。ミネラル補給。検査開始。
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?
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食事。ビタミン満タン。
被害甚大。
아, 콤보 제대로 맞았네. 와.
対戦終了。
다 이겼는데 하나 잘못 나와가지고, 씨.
휴. 딱밤 두 대인가요? 오, all clear였어.
被害甚大。
検査開始。
損傷あり。
テトリス完成。検査開始。ビタミン満タン。ミネラル補給。ビタミン満タン。検査開始。ビタミン満タン。
テトリス完成。ビタミン満タン。食事。検査開始。食事。ビタミン満タン。ミネラル補給。検査開始。食事。ビタミン満タン。ミネラル補給。食事。ビタミン満タン。ビタミン満タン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ビタミン満タン。
損傷あり。
食事。テトリス完成。
被害甚大。
ミネラル補給。ビタミン満タン。ミネラル補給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
被害甚大。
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ビタミン満タン。ビタミン満タン。検査開始。食事。ビタミン満タン。検査開始。食事。検査開始。ビタミン満タン。検査開始。食事。
損傷あり。
検査開始。ビタミン満タン。ビタミン満タン。
被害甚大。
食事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検査開始。
被害甚大。
어, 딱밤 패대인가요?
対戦終了。
수고하셨습니다. 딱밤 맞으러 오세요. 알겠죠?
열심히 전화통화하고 계시는 분. 아, 진짜 찐막?
가서 빨리.
예.
어이가 없네.
왜 안 들어가지지? 아이, 뭐 스트리머를 초대하시면 어떡해요. 너무 봐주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빨리, 빨리, 빨리 초대하세요, 빨리.
아, 예. 저는 지금 슬슬 피곤해서 집중력이 떨어진다고요.
いきまーす。グ
俺が相手だ。
제 본캐 꺼냈습니다.
아, 본캐입니까?
님 이제 절대 못 이기.
저는 근데 여태까지 한 손으로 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? 뿌요뿌요는 한 손으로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.
저도, 저, 저도 한 손인데요? 어?
아, 그래요?
저도 한 손인데요?
테트리스 할 때 한 손으로 해요?
네, 저. 아, 근데 저 한 손이 아니고 발가락으로 했어요, 지금.
아, 알겠습니다. 너무 더럽네요.
グー。えい、ファイヤ
テトリス。
ー。えい、えい、えい、
セイ
えい、
セイテトリス。
えい。
テトリス。スピニング。
<gasps> 이게 뭐야? 콤보에 당해버렸다.
挑戦ならいつでも受けるよ。
어, 쟤 왜 이렇게 목소리 멋있냐?
조센나가 대체 마케르유.
<laughs> 뭐래?
맛보세요. 저의 콤보를.
セイセイテトリス。セイセイ
えいファイヤーアイスストーム。
ホールド。
えいえい
次は負けない。
어,
やったね、カーくん、ググー。
아이스 스톰.
えいファイヤー。えい
テトリス。
えいえいえいえい
ホールド。
えい
やスピニング。
えい
야! 어, 좀 살살 해주세요. 저 초보인데.
살살하고 있는데요?
아, 그런 거였어요?
えいファイヤー。えいえい
아, 잘못 났다. 아씨.
次は負けない。
やったね、カーくん、ググー。
찐막?
소원 하나 들어주기로 하죠.
소원이요?
예.
아니, 소원은 좀,
쫄리시나요? 아, 쫄리면 하지 말고.
소원이요? <laughs> 아니, 소원에 그 비, 그 뭐냐, 범위가 없잖아요, 소원은.
네.
아니, 국밥 사주든기로 하든가요, 진짜. 난, 내 소원은 국밥이야. 두 년째 국밥을 못 먹고 있어. 말이 됩니까, 이게? 예?
えいファイヤー。
セイ。
ホールド。ホールド。やっ。セイ。セイ。やっ。ホールド。セイ。ホールド。ホールド。ホールド。スピニング。やっ。
아, 저기 너무 꼬였는데?
テトリス。
어, 뭐야. 어, 멈췄어. 아이, 왜 이래요? 저 게임이 멈췄어요. 아이, 뭐야, 이게.
저도 멈췄는데요? 아, 다 이겼는데, 와.
아, 어이없네.
쫄티 하셨네.
아니, 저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.
와, 다 이겼는데.
다시 하면 되지.
소음빵 하니까 도망갔죠?
아니, 저기요. 게임이 갑자기 멈춘 거거든요? 아, 진짜.
아니, 소음빵 하시자고요. 돈 빼고 다, 다 되는 걸로.
소원이요? 아니, 소원이 빈, 소원이, 나는 구- 그냥 국밥 내기로 하면 안 돼? 아니, 소원을 뭐, 뭐 빌고 싶은데 먼저 말해봐.
아, 그럼 재미없지. 아, 꺼졌네.
꺼졌다고? 아, 뭐야, 꺼졌네.
꺼진 김에 여기까지 하자. 아, 아쉽네. 수고.
네, 수고. 노.